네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강원도 강릉시 사천면 덕실리입니다. 이제 야산하고 전을 좀 보러 왔습니다. 여기 진입로는 이렇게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. 여기 보이시는 이제 저 뒤쪽이 임야고요. 요 앞쪽에 요게 전입니다. 여기는 전이 육백이십이 평, 임야가 이천백삼십 평, 이렇게 해서 총 이천칠백오십이 평이고요. 임야 같은 경우에는 야산이라서 개발도 가능하고요. 뭐 전원단지라든가 뭐 영농, 농장, 귀농, 귀촌 등 적합해 보입니다. 여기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조용한 마을입니다. 앞쪽하고 저쪽 뒤쪽으로도 현지인보다는 이제 전원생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조용하게 기촌이나 뭐 이런 걸 하실 분들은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이제 전이고 건너편 쪽이 어, 임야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냥 이, 말이 임야지 그냥 평지라고 보시면 돼요. 매매가는 평당 이십오만 원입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